5월 2일 서울 서부지법에서 진행될 예정이었던 민희진과 빌리프랩의 법정 다툼이 연기됐습니다. 빌리프랩은 민희진을 상대로 명예훼손 및 업무방해로 인한 피해에 대한 20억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고 이미 두 차례 변론을 가진 바 있습니다. 이게 두 달 뒤인 7월 18일로 변경된 것입니다. 맞다이로 들어오라던 민희진은 지금은 뉴진스를 방패로 세워놓고 숨어 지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재판이 미뤄지면 민희진에게 좋을 것 같지만 사실은 더 큰 치명상으로 돌아올 위험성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자꾸 미뤄지는 민희진 재판이 민희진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왜 불리한지에 대해 정리해보겠습니다. 하이브가 민희진에게 제기한 업무상 배임 고발건은 아직도 수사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대중들의 가장 큰 관심사안이지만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매우 느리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빌리프랩과 소스뮤직이 앞장서서 진행하고 있는 각종 고소건은 상대적으로 신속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희진은 이 소송 중 하나라도 패배한다면 하이브와 싸우기도 전에 치명상을 입게 됩니다. 빌리프랩과 소스뮤직과의 재판 결과가 하이브와 민희진 사태의 가장 핵심 요소인 민희진 배임 수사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하이브가 민희진에 대해 업무상 배임을 주장하며 어도어 대표에서 해임시켰던 그 출발점이 바로 민희진이 주장한 뉴진스 표절 논란과 뉴진스 죽이기 의혹입니다. 만약 민희진의 주장대로 아일릿이 뉴진스를 표절했거나 하이브 및 소스뮤직이 뉴진스의 데뷔부터 활동까지 방해를 했다는 게 일부라도 사실로 인정되면 하이브가 주장하고 있는 업무상 배임 논리는 그 근거를 상실합니다. 반대로 빌리프랩과 소스뮤직이 승리하면 민희진은 바로 전체 싸움에서 코너에 몰리게 됩니다. 민희진에 대한 업무상 배임 고발 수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재판의 결과는 바로 수사에 영향을 끼칩니다. 어쩌면 경찰은 이들 재판의 결과를 더 기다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욱이 표절과 활동 훼방 의혹은 민희진이 그동안 하이브를 상대로 맞다이를 벌여온 모든 행보의 근간이자 대들보 같은 주장이라서 한 차례라도 패소할 경우 민희진의 전체 주장은 와르르 무너져 내리게 됩니다. 사실 이번 재판 이전에 표절 문제에 대해서는 앞선 가처분 재판에서 나온 법원의 판단이 있습니다. 민희진이 제기한 표절 논란과 관련해서 뉴진스의 가처분 재판부에서 판단을 내린 부분이 있는데 그 내용 일부만 살펴보겠습니다. 뉴진스가 아일릿의 콘셉트가 자신들을 표절했다는 주장에 대해 아일릿의 콘셉트가 뉴진스를 표절했다고 보기 어렵다. 또한 뉴진스의 콘셉트가 지식재산권 보호 대상이 되기 모호하다. 이미 법원이 이번 표절 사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가 명확히 드러납니다. 물론 소송 주제가 민희진이 아닌 뉴진스이고 재판부도 본안이 아닌 가처분이지만 이미 이 정도의 판단이 나왔다는 건 일반인이 판단해도 앞으로 민희진이 이걸 뒤집을 확률은 지극히 낮습니다. 민희진에게는 안 된 이야기지만 이미 끝난 게임이나 다름없습니다. 민희진이 하이브를 공격했던 주장의 두 축이 표절과 활동 방해입니다. 아일릿과 르세라핌이 뉴진스를 표절했고 뉴진스의 활동을 방해했다는 주장이죠. 이 중에서 하나가 벌써 무너진 겁니다.
이제 남은 하나의 주장은 뉴진스의 활동을 방해했다는 주장인데 이 역시 민희진이 어도어를 껍데기로 만들고 뉴진스를 탈취하려 한 증거가 이미 나왔고 tampering 밑작업으로 표절과 활동 훼방을 주장한 정황이 드러났기 때문에 민희진 이걸 뒤집는다는 건 거의 불가능해 보입니다. 더구나 표절을 당했다며 난리치던 그 순간에도 다른 투자자를 만난 사진도 나왔습니다. 민희진은 뭐든 우겨대기 때문에 무조건 잡아댈 겁니다. 회사를 껍데기로 만든다는 카톡 내용은 사적인 농담에 불과하고 다보링크를 만난 사진이 나왔어도 tampering과 관련 없는 만남이라는 주장을 반복하겠죠. 하지만 일반인들이 봐도 억지스럽다는 느낌이 드는데 재판부가 봤을 때 과연 이게 받아들여질까요? 더구나 아무리 가처분이라지만 표절에 대해서는 이미 판단이 나와버렸고요. 민희진은 그저 낭떠러지를 향해 가고 있을 뿐입니다. 패배할 것이 분명해 보이는 상황에서 재판이 자꾸 연기되는 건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 하이브가 연기를 요청했든 민희진이 연기를 요청했든 불리한 입장에서는 재판 연기가 매우 안 좋습니다. 민희진은 특별한 증거가 나오기 어려운 현재 차라리 재판이 연기되어 한숨 돌릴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건 맹수에게 잡힌 초식동물이 목부터 물려 죽느냐 다리부터 뜯기느냐 차이에 불과합니다. 차라리 지금 빨리 재판이 진행되어 숨이 먼저 끊어지는 게 고통이 덜할 겁니다. 하이브 측은 이미 잡아놓은 먹이를 가지고 노는 모습이나 다름없습니다. 더구나 이달 말에는 소스뮤직과의 재판이 또 잡혀 있습니다. 빌리프랩과 스스뮤직의 싸움에서 그나마 민희진이 해볼 만한 게 빌리프랩 소송입니다. 표절이라는 애매한 이슈로 다투는 것이기 때문에 민희진이 빽빽거릴 요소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소스뮤직과의 다툼은 민희진에게 불리한 증거들이 상대적으로 더 많습니다. 소스뮤직은 뉴진스가 원래 소속되어 있던 회사기 때문이죠. 따라서 스스뮤직 재판에서 나온 결론은 현재 뒤로 연기된 빌리프랩과의 재판에 안 좋게 작용할 것입니다. 아마도 하이브는 이 점을 충분히 알고 있을 것이고 서서히 민희진의 숨통을 조여가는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빌리프랩 재판과 소스뮤직 재판은 하이브 배임 사건의 전초전입니다. 빌리프랩 재판보다 더 불리한 게 스스뮤직 재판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재판의 다음 달 연기는 배임으로 가는 도미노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스뮤직 재판에서 불리한 결과가 나오면 바로 빌리프랩 재판에 영향을 미칩니다. 소스뮤직과 빌리프랩 재판에서 안 좋은 결과가 나오면 바로 하이브 배임 사건에서 유죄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이번 재판 연기는 그래서 민희진에게 매우 안 좋은 것입니다. 여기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민희진이 절대 이길 수 없는 재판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어도어 전 여직원 재판입니다. 이 재판 역시 5월 26일에 열립니다. 이 재판은 민희진의 돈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어떻게든 풋옵션 받아내서 재판 비용에 충당하려는 계획에 차질이 옵니다. 미루고 미루다 낭떠러지 끝에선 민희진은 도대체 무슨 마음으로 버티고 있을지 참 안타깝습니다. 나쁜 사람이든 좋은 사람이든 낭떠러지 끝에 몰린 사실만으로 불쌍하다고 말하고 싶지만 그런 발언을 했다가는 저도 시청자들께 까일 것 같아 차마 말을 못하겠습니다.
민희진은 아무런 증거도 없이 기자회견장에 나와 입을 나불대는 바람에 지금의 궁지에 몰리고 있습니다. 최초의 기자회견에서 민희진에게 속은 대중들은 아마도 이랬을 겁니다. 그래도 뭔가 있으니까 저러겠지. 저 난리를 치는데 아무런 증거도 없이 저럴 리는 없을 거야. 그러면서 여론이 확 민희진 내게로 넘어갔었죠. 지금 대중들은 반대로 놀라고 있습니다. 뭐야? 아무것도 없었어? 그런데 저 난리를 친 거야. 그나마 유일하게 여론전에서 앞선 민희진이었지만 이제 남아있는 대중도 거의 없습니다. 민희진처럼 어딘가에 흩어져 숨어있는 패잔병들만 민희진의 편을 들고 있죠. 왜 그리 무모했을까요? 이번 소송의 결과가 단순히 회사끼리의 승패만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각자의 소속돼 있는 걸그룹 뉴진스, lesserafim, 아일릿도 모두 관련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민희진은 뉴진스, lesserafim, 아일릿 모두를 파멸시켜 하이브와 K-팝 전체를 무너뜨리려는 계획이었을 것이고 어찌 보면 민희진의 계획대로 착착 진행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이브의 회사들의 모두 싸움에 휘말리면서 대외적인 이미지가 손상됐고 소속 아이돌의 활동에도 제약이 걸렸습니다. 대중들은 누가 이길까 바라보겠지만 민희진 입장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민희진의 승리입니다. 어차피 자기가 못 먹을 거면 다 파괴해버릴 거라는 계획은 제대로 맞아떨어져서 뉴진스는 아예 사라진 그룹이 돼버렸고 다른 걸그룹 역시 시작부터 망쳐버린 셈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남은 건 민희진이 얼마나 제대로 그 대가를 치르느냐입니다. 재판이 연기되면서 하이브는 잡아놓은 먹잇감을 바로 먹지 않고 놓아줬다 다시 잡고 놓아줬다 다시 잡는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두세 개씩 재판을 치러야 하는 민희진은 지금 자포자기 상태에 가깝습니다. 어느 하나가 미뤄지면 쉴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재판이 기다리고 있고 그 재판의 결과가 또 다른 재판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정말 최악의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기자회견 때 뱉은 몇 초의 발언들이 지금 1, 2년의 재판 그리고 수천만 원 수억의 돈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중들은 민희진의 편을 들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얼마나 큰 벌을 받는지만 지켜보고 있습니다. 본인의 목표대로 아일릿도 파괴하고 르세라핌도 파괴하고 뉴진스는 이미 파멸시켰고 본인의 뜻을 모두 이룬 만큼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러야 할 것입니다.